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은 파풀라투스 오류로 굉장히 많은 분들이 피해를 보시고 여섯 시간 동안 게임을 못하게 되었는데요. 일단 추가적인 보상이 나왔습니다. 일 차 보상으로 하루종일 경험치 두 배를 진행했었는데요. 이제 이 차적으로 이제 보상을 받을 수 있는데 여러분들도 잊지 마시고 확인하시고 받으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요일에 파풀라투스 오류가 생겼고요. 그리고 이십오일 월요일, 오늘이죠. 이제 버프가 사라지는 오류가 생겨가지고 점검을 연이어서 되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이월 이십오일 월요일 오후 여섯 시 이전에 생성한 캐릭터가 있는 메이플 아이디 조건이고요. 메이플 아이디 기준 일 회 수령만 가능합니다. 보상 지급 기간과 수령 방법은 이렇게 되고요. 메이플 운영자 엔피씨한테 찾아가서 대화를 하시고요. 서버장의 보상받기를 연달아 선택하시면은 받으실 수 있습니다. 특별 선물 상자는 이월 이십칠일 수요일 오후 열한 시 오십구 분 오십구 초까지 메이플 운영자 엔피씨에게 받을 수 있고요. 이십팔일 자정부터는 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보상 아이템은 이렇게 되고요. 어드벤처 코인 삼백오십 개, 경쿠 세 배 열 개, 드랍 두 배 열 개, 폭성비 세 개, 심볼 스무 개, 성성비 세 개, 명예훈장 열 개, 선택 슬롯 여덟 칸 세 개 요렇게 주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보시고 꼭 잊지 마시고 받으세요.